와, 집까지 1시간 20분 걸려?
별로 안 걸리네요, 형님.
어, 용달 부를까?
제 거도 좀. 굳이 계속 내 앞에서
굳이 앞에 끼어들어가지고.
그 많고 많은 것 중에
GS가 만만해?
그 세차값으로 비교하면 얘랑 삐까삐까 칠 것 같은데.
그쵸.
그럼 바리어리가 만만해?
그거인 듯.
<laughs> 어, 이거 뭐야?
여기가 좀 그 사진 포토존이죠.
어, 나 여기 네 사진에서 본 거 같아, 여기.
예.
이거 차 지나갈 수 있어요?
차 딱 한 대 지나가는데 이거 두 대에서 번갈아 가면 이제 조금 조심해서 가야지.
차 온다.
아와.
<laughs> 앞에 자전거 때문에 달리도 못하고 이 차.
<laughs>
<laughs> 편집점 넘어주시는 거죠?
비트 찍어줘. 비트. 우! 나 자꾸 어디 가 근데?
깔롱지기지 마요.
<laughs>
이 터널 한번 타보실래요? 유튜브 각 나올 것 같은데.
오케이, 아무데나 가.
아, 진짜요?
어, 어차피 나온 거.
저기 공사장, 공사, 아니, 공사 중인데.
<laughs> 우리 저 법에 걸릴 만한 건 하지 말자.
저런 거.
그럼 여기서 직진?
예.
조심하세요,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다음에 또 봐요.
가지마 마이썸.
<laughs>
열영.
좌회전, 좌회전.
어이.
고생하셨습니다.
아, 조심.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네.
근데 우리는 헤어지지만 통화는 계속돼. 집에 갈 때까지.
<laughs>
<laughs>
그럴까, 예.
어.
심심하잖아요, 혼자 가면.
그러니까.
<laughs>
형 근데 어디 갔어요, 근데? 멘탈이 형? 우회전한 거 맞아요?
나 그냥 길 따라 쭉 오고 있는데?
그 길 타면 안 되는데. 다시 내려오세요.
장난해?
진짜로. 진심.
나는 길 여기 여기로 나오는데.
거기서 우회전 했어야 되는데, 형 그냥 쭉 올라갔죠?
몰라? 그냥 내비 보고 쭉 왔는데. 돌려. 지금 여기 돌릴 수는 있다.
아니요, 내가 돌려서 글로 올라갈게요. 그냥 오르막길로 쭉 올라간 거죠, 형님?
오르막, 뭐 내리막길도 있었나?
그러니까 길 따라서 우회전 안 하고 그냥 오르막길 타고.
어.
아, 이 형 절대 선두시키면 안 되겠다.
<laughs>
이 형 어디 간 거야, 지금?
<laughs>
아, 이 형 없어졌어.
아, 바람 많이 부네.
좀 알아서 유튜브 각 좀 만들지 마요.
<laughs> 야, 내가 젠니를 보고 있는데
아,
니 자꾸 멀어진다?
멀어진다고?
어.
아, 이 형 어디 간 거야?
<laughs> 자꾸 멀어지는데?
아까 내가 그쪽 가던 길이 맞았나, 그럼? 형 오르막길 타고 계속 갔다면서요?
아니, 난 내비대로 왔어. 오르막길이 어디 말하는지 모르겠어.
앞으로 선두 설 생각하지 마요.
<laughs> 네가 이상한 데 간 거 아니야? 어, 니 다시 돌아오고 있다.
아, 다시 돌리고 있으니까. 어, 이 형 진짜. 어, 이 형 진짜 어디로 간 거야, 이 형 진짜. 형 혹시 SK 주유소 지났어요?
주유소도 있나? 몰라?
아. <laughs> 찾았다, 이 형. 아, 이 형 찾았다. 나 진짜.
아니, 젠니에 네가 멈춰 있다?
아, 진짜, 이 형 진짜.
야, 근데 이 길이 맞잖아.
이 길이 맞는 길은 맞는데.
어.
형 우회전해서 우회전 했다고 말을 해야죠.
아, 좌회전길도 있었어?
<laughs> 그 다음 내가 앞에 갈게요.
<laughs> 야, 그러니까 형이 빠르면 빠르다 얘기를 해야지. 못 따라오면.
빠른 게 아니고,
<laughs>
안 비는데 어떻게 해요, 형이. 째카니까. 아, 이 형 때문에 진짜 오늘.
어, 미안.
형 신나죠?
뭐가?
오랜만에 부산 벗어나가지고 지금 좀
<laughs>
이제 고삐가 풀렸지.
많이 신나셨죠? 와, 맞죠, 맞죠.
아, 저는 도착했습니다.
아, 저 수고했어.
아, 조심히 들어가세요, 형님.
네, 고생하셨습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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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람 많이 빠진 것 같은데 핸들 트는 게 다른데.
그래요?
응.
그러면은, 가는 길에 주유소 있으면은 그 바람 넣는 거 있는 데 가고 바람 넣고 가죠.
나 펌프 있어.
아, 있어요?
어.
배터리 없다면서.
아침에 약간 충전해놨는데 얼마나 될지 모르겠다. 이거 봐. 배 쳐졌잖아.
오늘도 mentalholder 형과 함께한 특별한 날.
하필 추운 날만 골라서 나오는 특별한 날.
우리, 왜 맨날 추운 날 나를 부르는지 모르겠지만 특별한 날.
이렇게라도 복수해야 되는 출근 노예의 비참한 현실이다.
하지만 나만 춥지는 않다라는 점.
아, 복수는 했지만 이거는 나도 같이 현타 오는 날씨.
콧물은 같이 먹고 있다라는 점.
같이 배불러야 되지 않겠나?
아, 그럼요. 같이 배워야지.
그렇지?
그러면 모두 구독, 좋아요. mentalholder 형님 거는 싫어요. 구독 취소. 다 해주세요.
역시 바리얼이 인성.
그럼요. 역시. 누구 닮아 그런지 참.
아델리.
의문의 사패. <laughs> 이 모든 원흉은 아델리 형.
<laughs>
날이 추운 것도 아델리 형. 아, 형 앞에 타이어 바람 빠지고 또 아델리 형 때문에.
그렇지.
자, 오늘도 무사히 복귀했습니다. 역시 안전 라이더, mentalholder. <laughs> 그럼, 오, 안녕.